오늘의 대결은 영화 퍼시픽림에 등장하는 괴수인 나이프헤드와 영화 가메라 시리즈에 등장하는 괴수인 가메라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나이프헤드는 3등급에 해당되는 상어형 카이주이며 머리가 커다란 칼날 형태로 되어 있고 크기는 96m이며 무게는 2700톤이고 어느정도 독성도 갖고 있는데 주력 공격 수단인 칼날 형태의 머리는 절단력이 상당해 집시도 반파될 정도였고 방어력도 높아서 플라즈마 캐논을 정통으로 맞고도 버텨냈었습니다. 가메라는 이족 보행을 하며 거북이 형태의 외관을 갖고 있는 괴수로 크기는 60m에 무게가 120톤에 불과한 나이트헤드에 비해서 상당히 작은 편이나 대기권을 돌파할 정도의 비행 능력과 복부에서 메가 입자포를 발사하기도 하며 플라즈마 화염탄까지도 사용하고 등딱지는 재래식 무기와 갸오스의 초음파 메스도 튕겨버릴 정도입니다. 절단력이 뛰어난 창을 지닌 나이프헤드와 포탄도 우습게 막아내는 방패를 지닌 가메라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